에이아이가 알려주는 화학 상식. 탄소, 생명의 설계자이자 우주의 연결고리. 탄소는 원자번호 육 번, 원소기호 C로 표기되는 원소로 주기율표에서 십사족에 속하며 비금속 원소입니다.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 이산화탄소부터 우리 몸을 구성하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디엔에이까지 탄소는 생명체를 이루는 모든 유기물의 기본이 되는 원소입니다. 탄소 원자는 여섯 개의 양성자와 여섯 개의 전자를 가지고 있으며 전자 배열은 두 개의 전자가 일 번 껍질에, 나머지 네 개는 이 번 껍질에 존재합니다. 이 네 개의 전자는 다른 원자들과 공유결합을 형성할 수 있어 탄소는 최대 네 개의 원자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 성질 덕분에 다양한 구조, 직선, 가지형, 고리형, 심지어 복잡한 삼 차원 구조까지를 만들어낼 수 있고 이것이 바로 유기화합물의 무한한 다양성을 가능하게 합니다. 탄소의 또 다른 놀라운 특징은 동소체입니다. 동일한 탄소 원자지만 배열 방식에 따라 전혀 다른 물질이 됩니다. 예를 들어 다이아몬드는 탄소 원자들이 삼 차원 격자 구조로 단단하게 연결되어 있어 세계에서 가장 단단한 천연물질 중 하나로 알려져 있죠. 반면 흑연은 탄소 원자들이 평면 구조를 이루며 약한 층간 결합으로 쉽게 미끄러지기 때문에 연필심으로 사용됩니다. 또 최근에는 꿈의 소재로 불리는 그래핀과 풀러렌 같은 신소재가 탄소의 또 다른 동소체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탄소는 단지 생명체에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화석 연료의 주요 성분이자 나노기술, 재료, 과학에너지 산업 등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죠. 하지만 동시에 이산화탄소의 증가로 인한 지구온난화와 같은 문제의 중심에 있기도 합니다. 탄소는 인류의 발전과 환경 사이에서 균형을 고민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소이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탄소는 단순한 원소 그 이상입니다. 생명의 시작이자 산업의 기초, 과학기술의 미래를 열어가는 핵심 열쇠. 바로 탄소, 원자번호 육 번, 원소기호 C입니다. 화공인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